자, 이번에는 w w220 공조기 리셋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 버튼과 이 리셋 버튼을 동시에 눌러 주십시오. 자, 이 화면이 나오면 왼쪽 auto와 오른쪽 auto, 다시 오른쪽 auto, 왼쪽 auto. 그러면 이 에러 메시지들이 다 delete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 리셋 버튼을 눌러주세요. 자, 공조기 리셋입니다. 자, 리셋 후 이 버튼과 이 버튼과 이 리셋 버튼을 동시에 눌러보면 자, 이 화면이 나옵니다. 그리고 리셋 버튼을 누르면 다시 이 max가 나오는데 이 max를 auto로 맞춰주시면 됩니다. 이상 공조기 리셋이었습니다. 자, 이어서 공조기의 히든메뉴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키를 이 단계까지 올리시고 이 리셋 버튼을 길게 눌러 주십시오. 그러면 엔알 영영이 나옵니다. 이제 엔알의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디스크를 확인하여 주십시오.
엔알의 영영은 기내 온도, 기내 온도는 이십일 점 삼 도네요. 그리고 엔알의 영일은 자동차 온도,
디스크를 확인하여 주십시오.
엔알의 이 번은 자동차 온도, 엔알의 이 번은 주변 온도, 엔알의 삼 번은 히터코어 온도 왼쪽, 엔알의 사 번은 오른쪽이겠죠? 엔알의 오 번은 증발 코어 온도, 엔알의 육 번은 엔진 냉각수 센서 온도, 엔알의 칠 번은 냉매 센서, 엔알의 이십삼 번은 알피엠, 그리고 엔알의 이십사 번은 전압입니다. 십육 점 육 볼트, 십일 점 육 볼트 적네요. 제가 아는 거는 여기까지고요. 그럼 이상 마감하겠습니다.